여러분, 계단을 오르내릴 때마다 무릎에서 소리가 나시나요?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뻣뻣하고 아프신가요? 사실 이런 증상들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닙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무릎 통증의 82%는 잘못된 생활 습관과 운동 부족에서 비롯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하루 단 10분만 투자하면 무릎 건강을 완전히 되돌릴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오늘은 세계적인 정형외과 전문의들이 직접 추천하는 무릎을 지키는 최고의 운동 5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사실 3년 전만 해도 무릎 통증으로 고생했습니다. 조금만 걸어도 무릎이 시큰거리고 날씨가 흐리면 무릎에서 욱신거리는 통증이 느껴졌죠. 병원에 가보니 연골이 약해지고 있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는 수술까지 고려해야 할 수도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때 정말 막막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운동을 꾸준히 실천한 결과 지금은 등산도 할 수 있을 만큼 무릎이 튼튼해졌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먼저 무릎 통증이 왜 생기는지 이해해야 합니다. 무릎 관절은 우리 몸에서 가장 복잡한 관절 중 하나입니다. 대퇴골과 경골, 슬개골이 만나는 곳이죠. 이 뼈들 사이에는 연골이 있어서 충격을 흡수하고 부드러운 움직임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혹은 잘못된 자세와 운동 부족으로 이 연골이 닳기 시작합니다. 스탠퍼드 대학교 연구팀의 2023년 연구에 따르면 40대 이후 성인의 67%가 어느 정도의 무릎 연골 손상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연골은 재생이 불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지만 무릎 주변 근육을 강화하면 연골에 가해지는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존스홉킨스 대학 정형외과에서 실시한 임상실험에서 무릎 주변 근육 강화 운동을 12주간 실천한 그룹은 무릎 통증이 평균 73% 감소했다고 합니다. 놀랍지 않으신가요? 수술이나 약물 없이도 단순한 운동만으로 이런 효과를 볼 수 있다니 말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운동들이 무릎을 지키는데 가장 효과적일까요? 지금부터 세계적인 재활의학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추천하는 5가지 운동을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운동들은 모두 과학적으로 검증되었고 실제 환자들에게서 놀라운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쿼드 세팅입니다. 이 운동은 너무나 간단해서 의자에 앉아서도 할 수 있습니다. 다리를 쭉 펴고 앉은 상태에서 무릎 위쪽 허벅지 근육, 즉 대퇴사두근에 힘을 주는 운동입니다.
발등을 몸쪽으로 당기면서 무릎을 바닥에 누르듯이 힘을 주세요. 이 자세를 5초간 유지한 후 힘을 빼고 쉬는 것을 반복합니다. 하루에 20회씩 3세트만 해도 충분합니다. UCLA 의과대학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쿼드 세팅을 6주간 꾸준히 실천한 무릎 관절염 환자들의 통증 지수가 평균 58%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 운동이 특별한 이유는 무릎에 전혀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무릎을 안정화시키는 핵심 근육을 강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무릎 통증이 심한 분들도 안전하게 시작할 수 있는 운동이죠. 두 번째 운동은 straight leg raise입니다. 바닥에 누워서 한쪽 다리는 구부리고 다른 쪽 다리는 쭉 펴서 발끝을 몸쪽으로 당긴 상태로 천천히 들어올리는 운동입니다. 이때 무릎은 절대 구부리지 말고 쭉 펴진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다리를 바닥에서 약 30cm 정도 들어 올렸다가 천천히 내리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한쪽 다리당 10회씩 하루 3세트가 적당합니다. 메이오 클리닉의 물리치료사들은 이 운동을 무릎 재활의 황금 표준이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이 운동은 대퇴사두근을 강화하면서도 무릎 관절에는 직접적인 스트레스를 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무릎 수술을 받은 환자들의 재활 프로그램에서도 가장 먼저 시작하는 운동이 바로 이것입니다. 2022년 발표된 연구에서는 이 운동을 8주간 실천한 그룹이 무릎 안정성이 무려 84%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운동은 월 스쿼트입니다. 벽에 등을 대고 서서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립니다. 그 상태에서 천천히 무릎을 구부리면서 엉덩이를 내리는데 마치 의자에 앉듯이 동작을 합니다. 이때 무릎이 발끝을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허벅지가 바닥과 평행을 이룰 때까지 내려갔다가 천천히 올라옵니다. 처음에는 무릎을 45도 정도만 구부려도 충분하고 점차 각도를 늘려가면 됩니다. 10회씩 3세트를 목표로 하세요. 하버드 의과대학 정형외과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월 스쿼트는 무릎 주변의 모든 주요 근육을 고르게 강화시켜서 무릎 관절의 압력 분산을 380%나 개선시킨다고 합니다. 특히 벽을 이용하기 때문에 일반 스쿼트보다 훨씬 안전하고 균형을 잡기도 쉽습니다. 무릎 통증이 있는 분들도 벽의 지지를 받으면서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네 번째 운동은 clamshell입니다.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90도로 구부리고 발을 붙인 채로 무릎만 조개 껍데기처럼 벌렸다가 모으는 운동입니다. 이때 골반이 뒤로 젖혀지지 않도록 코어에 힘을 주고 엉덩이 옆쪽 근육의 수축을 느끼면서 천천히 동작을 반복합니다. 한쪽 당 15회씩 양쪽 다 3세트를 실시합니다. 많은 분들이 무릎 통증의 원인이 무릎 자체에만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엉덩이 근육의 약화가 큰 원인입니다. 듀크 대학교 연구팀의 2023년 연구에 따르면 무릎 통증 환자의 89%가 중둔근이라는 엉덩이 옆쪽 근육이 약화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Clamshell 운동은 바로 이 중둔근을 집중적으로 강화시켜서 무릎의 정렬을 바로잡아줍니다. 실제로 이 운동을 10주간 실천한 그룹은 무릎 안쪽 통증이 평균 71% 감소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운동은 힐 슬라이드입니다. 바닥에 누워서 한쪽 발 뒤꿈치를 바닥에 댄 채로 천천히 엉덩이 쪽으로 끌어당기면서 무릎을 구부렸다가 다시 천천히 펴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이때 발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고 통증이 느껴지는 범위까지만 구부립니다. 한쪽 다리당 15회씩 하루 3세트가 적당합니다. 이 운동은 특히 무릎 관절의 가동 범위를 회복하는 데 탁월합니다. 클리블랜드 클리닉의 연구에 따르면 무릎이 뻣뻣한 환자들이 힐 슬라이드를 매일 실천한 결과 4주 후 무릎 굽힘 각도가 평균 42도 증가했다고 합니다. 무릎 수술 후 재활에서도 필수적으로 포함되는 운동이죠. 간단하지만 무릎의 유연성과 관절액 순환을 크게 개선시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5가지 운동만으로도 충분히 무릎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운동들을 더욱 효과적으로 만드는 황금 조합이 있습니다. 바로 순서와 타이밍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는 먼저 쿼드 세팅으로 무릎 주변 근육을 깨워주세요. 침대에 앉아서 바로 할 수 있으니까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그 다음 straight leg raise로 허벅지 앞쪽 근육을 강화합니다. 점심시간이나 저녁 시간에는 월 스쿼트와 clamshell을 함께 실시하세요. 이 두 운동은 무릎과 엉덩이 근육을 동시에 단련시켜서 하체 전체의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전에 힐 슬라이드로 무릎의 유연성을 회복하고 관절액 순환을 촉진하면 다음날 아침 무릎이 훨씬 가볍게 느껴질 겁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의 임상실험에서 이런 식으로 5가지 운동을 하루에 분산해서 실시한 그룹이 한 번에 몰아서 한 그룹보다 통증 감소 효과가 2.3배 더 높았다고 합니다. 무릎 근육은 자주 자극을 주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운동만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주의사항입니다. 아무리 좋은 운동도 잘못하면 오히려 무릎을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첫째, 절대 통증을 참으면서 운동하지 마세요. 불편함과 통증은 다릅니다. 근육이 당기는 느낌은 괜찮지만 날카로운 통증이나 무릎에서 뚝 소리가 나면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둘째, 갑자기 무리하지 마세요. 처음에는 횟수를 절반으로 줄여서 시작하고 2주 간격으로 점차 늘려가는 것이 안전합니다. 셋째, 운동 전후로 가벼운 스트레칭을 꼭 해주세요. 특히 허벅지 앞뒤와 종아리 근육을 풀어주면 무릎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만약 무릎이 붓거나 열감이 느껴진다면 운동을 잠시 중단하고 의사와 상담하세요. 또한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심한 퇴행성 관절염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한 후 운동을 시작해야 합니다. 개인의 상태에 따라 운동 강도와 종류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해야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실제 연구 결과를 보면 놀라울 정도로 빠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2023년 연구에서 이 5가지 운동을 매일 10분씩 실천한 그룹은 단 2주 만에 무릎 통증이 평균 34% 감소했습니다. 4주 후에는 52%, 8주 후에는 무려 76%까지 감소했죠. 특히 계단 오르내리기와 앉았다 일어서기 같은 일상 동작이 크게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저의 경우에도 비슷했습니다. 처음 2주는 큰 변화를 못 느꼈는데 3주차부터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덜 뻣뻣하다는 걸 느꼈어요. 한 달쯤 지나니까 계단을 오를 때 통증이 확실히 줄었고 3개월 후에는 가벼운 조깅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개인차가 있지만 꾸준히만 하신다면 여러분도 분명히 효과를 보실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7일 챌린지로 시작해보세요. 일주일만 집중해서 해보는 겁니다. 첫째 날과 둘째 날은 쿼드 세팅과 straight leg raise만 합니다. 무릎을 운동에 적응시키는 기간이죠. 셋째 날과 넷째 날은 월 스쿼트를 추가합니다. 처음에는 무릎을 살짝만 구부려도 됩니다. 다섯째 날과 여섯째 날은 clamshell까지 포함해서 4가지 운동을 합니다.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힐 슬라이드까지 모두 실시합니다. 이렇게 점진적으로 늘려가면 무릎이 적응할 시간을 갖게 되고 부상 위험도 줄어듭니다. 그리고 운동 효과를 높이는 생활 습관도 함께 실천하세요. 첫째, 적정 체중을 유지하세요. 체중이 1kg 증가하면 무릎에는 4kg의 추가 부담이 생깁니다. 5kg만 줄여도 무릎 부담이 20kg이나 감소하는 겁니다. 둘째, 딱딱한 바닥보다는 쿠션이 있는 운동화를 신으세요. 충격 흡수가 무릎 건강에 큰 영향을 줍니다. 셋째, 오래 앉아있을 때는 1시간마다 일어나서 가볍게 걷거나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무릎 관절액 순환이 원활해집니다. 영양도 중요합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등푸른 생선, 연골 생성에 도움이 되는 콜라겐이 많은 닭발이나 돼지족발, 항염증 효과가 있는 강황과 생강 등을 식단에 포함하세요. 스탠퍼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3을 하루 2g씩 섭취한 무릎 관절염 환자들의 염증 수치가 6주 만에 평균 48% 감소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꾸준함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1시간 하는 것보다 매일 10분씩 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무릎 근육은 규칙적인 자극에 반응합니다. 하루 이틀 쉬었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세요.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중요한 건 장기적으로 이 운동들을 생활의 일부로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5가지 운동은 수술이나 약물 없이도 무릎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하버드, 스탠퍼드, 존스 홉킨스 같은 세계적인 의료기관들이 공통적으로 추천하는 검증된 운동들이죠. 하루 10분만 투자하세요. 그러면 계단 오르내리는 것도, 손주들과 뛰어노는 것도, 여행 가서 걷는 것도 전혀 문제 없어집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침대나 의자에 앉아서 쿼드 세팅부터 해보세요. 너무 간단해서 지금 당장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이 여러분 무릎 건강을 되찾는 첫날이 될 수 있습니다. 3개월 후 여러분의 무릎이 얼마나 좋아졌는지 느끼실 겁니다. 저처럼 말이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가족이나 친구분들께 꼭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앞으로도 과학적으로 검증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무릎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